엄마는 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이 한마디가 제 인생을 관통하는 질문이었어요. 천구백오십팔 년 가을 충청남도 서산이었어요. 저는 일곱 살이었고 오빠 진수는 열두 살이었지요. 그날도 아버지는 술에 취해 어머니의 머리채를 잡고 마당으로 끌고 나왔어요.
이 집에서 내 말이 법이다.
아버지의 고함 소리가 온 동네에 울려 퍼졌더라고요. 저는 방문 틈으로 몰래 내다보았어요. 어머니는 엎드려 빌었어요.
여보, 잘못했어요. 제발.
진수 오빠가 제 어깨에 손을 얹었어요.
미경아, 보지 마. 방으로 들어가.
그땐 몰랐어요. 그 손이 언젠가 저를 짓누를 손이 될 줄은 몰랐지요. 제 이름은 박미경이에요. 천구백오십일 년 충남 서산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어요. 보리와 고구마로 끼니를 때우던 시절이었지요. 전깃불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던 시골 마을이었어요. 여자아이는 말없이 순종해야 하고 아들은 하늘이던 그런 시대였어요. 아버지 박종관은 서산읍 외곽에서 작은 농사를 지었어요. 가부장적이고 술만 마시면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드는 아버지였어요. 어머니 김순자는 시집온 지 십오 년이 넘었지만 늘 벙어리처럼 조용히 살았어요. 한마디 잘못했다가는 뺨이 날아오곤 했지요.
딸년은 남의 집 식구다.
아버지는 늘 그렇게 말했어요. 밥을 먹을 때도 오빠가 먼저였어요. 고기가 나오면 오빠 그릇에만 들어갔어요. 저는 물에 밥을 말아 먹었어요. 어머니는 제 그릇에 몰래 고기 한 점을 넣어주곤 했어요. 그러다 들키면 어머니가 맞았어요.
계집애 버릇 버려놓으면 안 된다.
그게 아버지의 교육 방침이었어요. 우리 집은 방 두 개 초가집이었어요. 부모님 안방과 우리가 쓰는 건넌방이 있었지요. 진수 오빠와 저는 같은 방을 썼어요. 그땐 다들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좋았어요. 오빠는 저를 참 예뻐했어요. 나무에 오르는 법도 개울에서 물고기 잡는 법도 알려주었어요. 겨울이면 저를 업고 눈밭을 뛰어다녔어요.
우리 미경이 최고지.
오빠는 그렇게 말하며 웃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진수 오빠를 칭찬했어요. 박서방네 아들 참 착하네요. 동생 챙기는 거 보소. 기특하기도 해라. 저 아들 하나는 제대로 키웠네. 아버지는 그 말을 들으면 어깨가 으쓱했어요. 술자리에서 자랑을 엄청 했거든요.
우리 진수는 말이야.
동생을 금쪽같이 아낀다고.
맞아요. 금쪽같이 아꼈지요. 하지만 너무 아꼈어요. 그게 문제였지요. 변화는 천천히 왔어요. 제가 일곱 살이 되던 해부터였어요. 오빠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다른 아이들과 놀면 질투를 했어요.
미경아, 그 애들이랑 놀지 마. 더럽잖아.
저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같은 동네 애들인데 뭐가 더럽나 싶었지요. 밤이면 오빠는 자기 이불을 들고 제 쪽으로 왔어요.
미경아, 추워. 같이 자자.
오빠 이불 있잖아요.
그래도 추워.
저는 싫었지만 거부하지 못했어요. 오빠였으니까요. 그리고 그해 겨울은 무척이나 추웠어요. 아궁이에 불을 때도 방이 다 따뜻해지지는 않더라고요. 바닥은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창문에서는 찬 바람만 들어왔어요. 어머니가 밤에 들어와 보고 말했어요.
추우니 이불 꼭 덮고 진수야. 내 자리로 가서 자거라.
엄마, 미경이가 추워서 같이 자고 싶대요.
추웠지만 제 속옷 안으로 들어오려는 오빠의 손이 더 무서웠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대답 대신 한숨만 길게 쉬시더라고요. 그리고 문을 살며시 닫고 나가셨어요. 아버지는 오히려 좋아했어요.
남매가 저렇게 좋아하니 보기 좋구만. 우리 진수 동생 사랑이 지극해.
지극한 사랑이었지요. 그게 저를 짓눌렀어요. 여덟 살 봄이었어요. 밤에 잠들었다가 이상한 느낌에 깼어요. 오빠의 손이 제 가슴을 쓰다듬고 있었어요. 오빠?
쉿. 자고 있어.
근데 왜 그래요?
그냥 오빠가 미경이 좋아해서 그렇지.
좋아하는 게 이런 건가 싶었어요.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철없는 여덟 살인 저는 오빠가 나를 좋아해서 그러는 거겠지라고 생각했어요. 낮에는 오빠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책가방도 들어주고 어머니 심부름도 잘했어요. 아버지가 술 취해 난동 부릴 때면 벌벌 떨고 있는 저를 뒷마당으로 데려가 숨겨주었어요.
미경아, 괜찮아. 오빠가 지켜줄게.
그때까지만 해도 오빠의 품이 따뜻하고 듬직해 보였어요. 아홉 살 여름이었어요. 동네 우물가에서 아낙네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물동이를 이고 가다 듣게 되었어요. 박서방네 큰 애 장가 보내야 하는데 말이야. 글쎄 말이여. 열다섯이면 장가갈 나이제. 처녀 보러 다녀야 쓴다. 장가 이야기였어요. 오빠가 장가를 간다니 그럼 집을 떠나나 싶었어요. 이상하게 그 생각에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았어요.
동시에 무섭고 불안했어요. 이유는 몰랐지요. 그날 밤 오빠가 물었어요.
미경아, 오빠 장가가면 어떡할 거야?
좋죠. 새언니 생기는 거잖아요. 오빠의 얼굴이 굳었어요. 달빛에 비친 표정이 무섭더라고요.
넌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뭐요?
넌 내 거야, 미경아. 내가 장가를 가든 안 가든 넌 내 거라고.
오빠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지요. 하지만 그날 밤부터 오빠의 손은 더 대담해졌고 손은 점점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처음 느껴보는 고통에 온몸에 힘이 들어갔어요. 오빠 아파요.
조금만 참아. 기분 좋게 해줄게.
소리를 지르지 않으려 손으로 입을 막으며 그날 밤이 지나가길 기다렸어요. 다음 날 아침 부엌에서 단둘이 있을 때였어요. 엄마.
어, 왜?
오빠가 이상한 짓을 해요. 어머니의 무를 썰던 칼은 도마 위에서 멈췄어요. 어머니는 저를 보지 않았고 그저 바닥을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그냥 오빠가 동생 좋아하는 거야.
근데 이상해요. 제 몸을.
미경아.
어머니가 저를 보았어요. 어머니의 눈에는 두려움과 슬픔, 체념이 다 섞여 있었어요.
넌 아직 어려서 몰라. 오빠는 나쁜 사람 아니야. 그냥 동생이 예뻐서 그런 거란다.
하지만
그만 얘기하자. 아버지 오신다.
대화는 거기서 끝이 났고 어머니는 다시 무를 썰기 시작했어요. 저는 알았어요. 어머니도 두려워한다는 걸요. 어머니는 저를 지켜줄 수 없는 존재란 걸요. 그날 밤 아버지가 물었어요.
미경이도 공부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지?
학교에서 공부 배우고 있어요.
여자가 공부해서 뭐하게 집에서 밥하고 남자 뒷바라지만 하면 되지. 진수는 말이다. 면사무소 들어갈 거다. 공부 열심히 해서.
오빠가 대견한 표정으로 웃었어요.
아버지, 미경이도 똑똑해요. 저보다 성적 좋아요.
그래봤자 소용없다. 시집이나 잘 가야지.
시집 이야기였어요. 저는 열 살도 안 됐는데 벌써 시집이었지요. 하지만 그게 제 미래의 전부였어요. 이 집에서 저 집으로, 한 남자의 소유에서 다른 남자의 소유로 옮겨가는 삶이었어요. 어느덧 가을 추석이 왔어요. 큰 집 작은 집 식구들이 마당에 모여 제사를 지냈어요. 저는 부엌에서 어머니와 아주머니들을 도왔어요. 설거지를 하고 음식을 날랐어요.
큰아버지가 술에 취해 말했어요.
미경이 컸네. 벌써 처녀 티가 나는구만.
저는 아홉 살이었어요. 처녀라니 말도 안 됐지요. 하지만 어른들은 그런 말을 좋아했어요. 진수 오빠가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어요.
저 화장실 좀.
그리고 저를 뒤따라와 뒷마당 어두운 곳에서 제 팔을 거세게 잡았어요.
미경아,
왜 오빠?
너 큰아버지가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마.
네.
넌 내 거니까. 아무한테도 안 줘.
그 말이 무서웠어요. 달빛도 없는 어둠 속에서 오빠의 목소리는 낯설었어요. 제가 아는 착한 오빠가 아닌 다른 누군가 같았지요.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춥고 눈이 많이 왔어요. 학교도 못 갈 만큼 길은 눈에 쌓여 집에만 갇혀 있었어요. 오빠도 저도 부모님도 좁은 집에 넷이서 붙어 지냈어요. 부모님이 주무시는 밤 시간마다 오빠가 제 이불 속으로 들어왔어요. 이불 속은 들썩들썩했고 그 고통에 나는 눈물을 훔쳤어요. 아버지는 코를 고며 자고 있고 어머니는 소리에 문을 열고 들어와도 모른 척했어요.
춥겠다. 둘이 붙어 자거라.
어머니의 말이었어요. 오빠에겐 그게 허락이었지요. 침묵의 허락, 모르는 척하는 허락이었어요. 열 살이 되던 봄, 개나리가 피고 진달래가 피던 때였지요. 저는 더 이상 아이가 아니었어요. 몸은 열 살이었지만 영혼은 이미 늙어버렸어요. 낮에는 아무 일 없는 듯 웃어야 하는 소녀였지만 밤에는 무언가에 짓밟히는 영혼이 되어야 했어요. 학교에서는 조용한 모범생이었고 집에서는 순종적인 딸이었어요. 그게 제 일상이었지요. 선생님이 한번 물었어요.
미경아, 요즘 안색이 안 좋구나. 어디 아프니?
아니요, 선생님. 괜찮아요.
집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고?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는 거지.
네. 거짓말이었어요. 밥이 넘어가지 않았어요. 밤에 겪은 일들이 목에 걸려 아무것도 삼킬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말할 수 없었어요. 누가 믿겠어요. 착한 오빠, 동생을 아끼는 오빠가 그런 짓을 한다고 누가 믿겠어요. 그래서 저는 침묵했어요. 어머니처럼요. 그렇게 천구백오십팔 년은 저물고 천구백오십구 년이 왔어요. 더 깊은 어둠이 기다리는 해였지요. 그날 밤 오빠가 속삭였어요.
미경아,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절대 말하면 안 돼.
왜요?
말하면 아버지가 너를 내쫓을 거야. 넌 더러운 계집애가 되는 거야.
더러운 건 누군데 싶었어요. 하지만 말하지 못했어요. 침묵의 집이었어요. 그게 우리 집이었지요. 비명도 삼켜야 하고 눈물도 감춰야 하고 고통도 혼자 삭여야 했어요. 그 집에서 저는 자라고 있었어요. 아니, 시들어가고 있었지요. 미영아, 오빠가 목욕하는 거 봤니? 동네 아이들이 물었어요. 저는 아니라는 듯 고개를 빠르게 저었어요. 하지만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오빠의 몸을 매일 밤마다 보고 있었거든요. 제 몸을 짓누르는 오빠의 몸을요. 천구백오십구 년 여름, 저는 열 살이 되었어요. 그해 여름은 유난히 더웠어요. 가뭄이 들어 논바닥이 갈라졌고 아버지는 매일 하늘만 쳐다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우리 집에는 욕실이 없었어요. 마당 한쪽에 우물이 있었지요. 거기서 물을 길어다 몸을 씻었어요. 여름에는 그나마 괜찮았어요. 하지만 겨울에는 지옥이었지요. 그날도 저녁 먹고 나서 씻으려고 우물로 갔어요. 바가지에 물을 받아 몸을 적셨지요. 비누칠을 하려는데 누군가 뒤에 섰어요. 오빠? 진수 오빠가 옷을 입지 않은 채로 웃으며 다가왔어요.
미경아, 오빠도 씻어야 하는데.
그럼 제가 끝나고요.
같이 씻으면 되지.
싫어요.
왜? 우리 남매잖아.
남매라는 말이 모든 걸 정당화했어요. 남매니까 괜찮다. 남매니까 문제없다. 남매니까 숨길 것도 없다는 말 같았어요. 오빠는 제 손에 있던 비누를 가져가며 몸을 비비기 시작했어요. 저는 고개를 돌렸어요. 하지만 오빠가 제 턱을 잡았어요.
왜 안 봐? 오빠가 부끄러워?
아니요.
그럼 봐.
억지로 쳐다봤어요. 오빠의 몸, 열다섯 살 소년의 몸이었어요. 근육이 생기기 시작한 팔, 넓어진 어깨가 보였지요. 저는 눈을 감았어요.
미경아, 오빠 몸이 이상해.
아니요.
그럼 왜 눈을 감아?
대답할 수 없었어요. 무서워요. 이상해요. 하지 마세요. 같은 말이 목구멍에 걸려 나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부터 오빠는 제가 씻을 때마다 나타났어요. 핑계는 많았어요. 물 길어줄게, 비누 가져왔어. 등 밀어줄까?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달랐지요. 보고 싶어서, 만지고 싶어서였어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우물에서 씻고 있는데 오빠가 뒤에서 껴안았어요. 오빠.
쉿. 조용히 해. 부모님께.
나요.
미경아, 오빠가 그렇게 싫어?
싫었지만 말할 수 없었어요. 싫다고 하면 오빠가 삐질 것 같았어요. 삐지면 아버지한테 뭐라고 할 것 같았고, 그러면 제가 혼날 것 같았지요. 아니에요.
그럼 가만히 있어. 오빠가 깨끗하게 씻겨줄게.
등을 밀어준다면서 손은 다른 곳으로 갔어요. 어금니를 꽉 깨물고 소리를 지르고 싶은 마음을 꾹 눌러 담았어요. 그해 가을 학교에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이로사 선생님이었어요. 서울에서 내려온 젊은 여선생님이었지요. 치마 대신 바지를 입고 머리도 짧게 자르셨더라고요. 동네 아낙네들이 수군거렸어요. 저 선생 결혼은 했대? 아니래. 공부만 했대. 쯧쯧, 여자가 그래 가지고야. 하지만 저는 로사 선생님이 좋았어요. 다른 분들과 달랐거든요. 여자아이들에게도 똑같이 대하셨어요. 너희도 공부 열심히 하면 뭐든 될 수 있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 로사 선생님이 저를 불렀어요.
미경아, 요즘 왜 그렇게 조용하니?
원래 조용해요, 선생님.
아니야, 전에는 눈빛이 살아있었는데 요즘은.
선생님이 제 눈을 들여다보셨어요. 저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집에 무슨 일 있니?
없어요.
미경아, 선생님한테는 말해도 돼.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어.
말하고 싶었어요. 정말 말하고 싶었지요. 하지만 입이 열리지 않았어요. 말하면 모든 게 끝날 것만 같았어요. 가족이 무너질 것 같았고 제 잘못처럼 느껴질 것 같았어요. 괜찮아요, 선생님. 진짜 괜찮아요. 선생님은 한참 저를 보시다가 한숨을 쉬셨어요.
알았어. 하지만 미경아, 기억해. 힘들면 언제든 선생님한테 와. 알았지?
네, 선생님. 그날 밤 오빠가 또 왔어요. 이번에는 더 대담했어요. 이불 속으로 들어오더니 제 잠옷을 벗기려 했어요. 오빠 안 돼요.
왜?
이상해요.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빠의 손이 멈췄어요. 달빛에 비친 얼굴이 차갑게 굳었더라고요.
미경아, 누가 뭐라고 했어?
아무도 안 했어요.
그럼 왜 갑자기 이래? 학교에서 누가 이상한 말 했니?
아니에요.
로사 선생, 그 선생이 뭐라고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오빠가 제 목을 잡았어요. 세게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경고였지요.
미경아, 잘 들어. 우리 일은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남한테 말하면 절대 안 돼. 알았지?
네.
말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고개를 저었어요.
아버지가 너를 내쫓을 거야. 더러운 년이라고. 집안 망신시켰다고. 그러면 넌 갈 데가 없어. 거지가 되는 거야.
거지라는 말이 무서웠어요. 동네에 거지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쓰레기통을 뒤지고 남의 집 문간에서 주무시더라고요. 아이들이 돌을 던졌고 어른들은 저리 가라고 쫓았지요. 저도 그렇게 될까봐 겁이 났어요.
울지 마. 오빠가 지켜줄게. 넌 오빠 말만 들으면 돼.
또 지켜준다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오빠가 지켜준다는 건 사실 저를 가둔다는 뜻이었지요. 겨울이 왔어요. 천구백오십구 년에서 천구백육십 년으로 넘어가는 겨울이었어요. 그해 겨울은 더 추웠어요. 날씨만 추운 게 아니었어요. 제 마음도 꽁꽁 얼어붙었어요. 설날이었어요. 온 집안이 모였어요. 큰 집, 작은 집, 고모네, 이모네가 마당을 가득 채웠지요. 저는 부엌에서 어머니를 도왔어요. 떡국을 끓이고 전을 부쳤어요. 사촌 오빠들이 왔어요. 다들 진수 오빠보다 나이가 많았어요. 저를 보고 놀리더라고요.
미경이 많이 컸네. 우리 미경이 이제 섹시감이네.
열 살인데 무슨 색시감이냐 싶었어요. 하지만 시골에서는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했어요. 진수 오빠가 갑자기 끼어들었어요.
우리 미경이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야, 진수야, 장난인데 뭘 그래?
장난이라도 싫어요. 미경이는 아직 애예요.
사촌 오빠들이 웃었어요.
동생 사랑 지극하네. 좋겠다. 미경아, 오빠가 저렇게 챙겨줘서.
오빠의 행동은 더욱 더 무섭게 느껴졌어요. 오빠의 소유욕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었거든요. 다른 남자가 저를 쳐다보는 것도 말을 거는 것도 못 견뎌 했어요. 내 거니까. 오빠는 늘 그렇게 말했어요. 설날 밤 어른들은 술을 마시고 윷놀이를 했어요. 아이들은 마당에서 뛰어놀았지요. 저는 피곤해서 먼저 방으로 들어가 잠들었어요. 누군가 이불 속으로 들어오는 느낌에 눈을 떴어요. 오빠?
쉿.
오빠의 숨소리에선 술 냄새가 진동을 했어요. 오빠, 사람들 다 깨어 있어요.
괜찮아. 다들 밖에 있어.
안 돼요. 들키면.
안 들켜. 조용히만 하면.
그날 밤은 더 심했어요. 술에 취한 오빠는 평소보다 거칠었어요. 저는 소리를 내지 않으려 팔을 깨물면서 참고 있었어요. 눈물에 젖은 베개와 그것으로 젖은 이불은 마를 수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물었어요.
미경아, 어젯밤에 오줌 싼 거니?
아니요.
이불이 젖었더라.
물 흘렸나 봐요. 어머니는 더 묻지 않았어요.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게 어머니의 방법이었어요. 천구백육십 년 봄, 저는 열한 살이 되었어요. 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가슴이 봉우리가 생기고 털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천으로 만든 속옷을 주셨어요.
이제 이거 입어야 한다.
이게 뭐예요?
여자들이 입는 거야. 창피하지 않게.
창피가 뭔지 몰랐어요. 자라는 게 창피한가 여자가 되는 게 창피한가 혼란스러웠어요. 하지만 그 속옷은 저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오빠는 그것도 벗겼어요.
이게 뭐야?
엄마가 입으래요.
벗어.
싫어요.
미경아, 오빠 말 들어.
오빠의 목소리에는 명령이 담겨 있어 거역할 수 없었어요. 거부하면 어떻게 될지 알았어요. 아버지에게 고자질할 거고 저는 혼나고 어머니는 맞을 거였지요. 그래서 벗었어요. 모든 걸 벗었어요. 자존심도 수치심도 거부할 권리도요. 그해 여름 저는 로사 선생님께 또 불려갔어요.
미경아, 넌 공부를 잘해. 중학교는 충분히 갈 수 있어.
중학교요?
응, 서산읍 내에 중학교가 있어. 거기 가면 나중에 고등학교도 갈 수 있어.
저는 못 가요.
왜?
집이 가난해요. 아버지가 안 보내주실 거예요.
설득해볼게. 미경이 같은 애가 공부 안 하면 너무 아까워.
선생님은 아버지를 설득하려 우리 집에 찾아오셨어요.
미경이는 똑똑한 아이입니다. 중학교만 보내주시면.
선생님, 고맙지만 우리는 형편이 안 됩니다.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아닙니다. 계집애 공부시켜봤자 소용없어요. 시집이나 잘 가면 됩니다.
선생님은 더 말하지 못했어요. 그게 당시의 현실이었거든요. 천구백육십 년 시골에서 여자아이 공부는 사치였지요. 선생님이 돌아가신 후 아버지가 말했어요.
미경아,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라. 내 오빠나 잘 도와라. 오빠가 출세해야 너도 좋은데 시집가지.
우리 집안의 미래는 오빠였어요. 아버지는 오빠밖에 안 보였어요. 그날 밤 오빠가 말했어요.
미경아, 너 중학교 가고 싶었어?
아니요.
거짓말. 얼굴에 다 써 있어.
오빠.
미안해. 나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가서. 면사무소 시험 준비하려면 학원도 다녀야 하고.
처음으로 오빠가 미안하다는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아팠어요. 오빠도 미안해하는구나 싶었지요. 하지만 그 미안함은 밤이 되면 사라졌어요. 어느 날 밤 오빠가 저를 불렀어요.
미경아, 오늘은 특별한 날이야.
무슨 날인데요?
미경이 생일.
우리 집은 저에게 생일을 챙겨주지 않았어요. 제 열한 번째 생일이었어요. 저는 잊고 있었지요.
오빠가 선물 줄게.
선물이요? 오빠가 주머니에서 작은 머리핀을 꺼냈어요. 빨간 리본이 달린 핀이었어요.
이거 예쁘지? 읍내 가서 샀어. 우리 미경이 예쁘게 하고 다녀.
처음 받아보는 선물에 고맙고 설레었어요. 이렇게 선물도 주고 미안하다고도 하고 낮에는 저를 챙기는 오빠였어요. 하지만 낮과는 다르게 밤에는 제 몸을 짓밟는 오빠였어요. 무섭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어요. 고마워요, 오빠. 다음 화에 계속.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